야훼로페 우리에게 말씀하시네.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여호와라. 내 이름을 경외하는 너희에게는 치료하는 광선을 비추리라. 죄로 가득한 세상은 전염병으로 두려워하고 고통당하나 패스파인더 일어나 치료하시는 하나님을 보라. 패스파인더 강하고 세상에 주님을 외치노라. 야훼로페 치료하시는 하나님이 지금도 살아계시니 치료하시는 하나님 야훼로페 그분만이 우리를 구원하시리. 야훼로페 우리에게 말씀하시네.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여호와라. 내 이름을 경외하는 너희에게는 치료하는 광선을 비추리라. 죄로 가득한 세상은 전염병으로 두려워하고 고통당하나 패스파인더 일어나 치료하시는 하나님을 보라. 패스파인더 강하고 세상에 주님을 외치노라. 야훼로페 치료하시는 하나님이 지금도 살아계시니 치료하시는 하나님 야훼로페 그분만이 우리를 구원하시리.
하늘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 이렇게 코로나십구로 힘든 상황 속에서 온라인으로라도 캠포리를 진행할 수 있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저희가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에 하나님 홀로 영광 받으시옵고 우리에게 말씀 전하시는 전도사님께도 성령 하나님 임재하여 주셔서 이 시간 저희들에게 하늘의 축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또한 이 캠포리가 성황리에 잘 진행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고 캠포리 끝나는 날까지 모든 일정을 지켜 돌보아 주시옵소서. 이 캠포리에 참여하지 못한 패스파인더 대원들에게도 축복을 내려주시옵고 다음 캠포리는 꼭 함께 참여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이라네. 그곳서 발견한 사람은 기뻐 뛰며 집에 돌아가 집 팔고 땅 팔고 냉장고 팔아 기어이 그 밭을 사고 말 거야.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이라네. 그곳서 발견한 사람은 기뻐 뛰며 집에 돌아가 집 팔고 땅 팔고 냉장고 팔아 기어이 그 밭을 사고 말 거야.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이라네.
아무도 모르는 보석이라네.
눈 못 주어 준 초코파이 드셔보셨습니까?
나의 검은 당신의 것이오.
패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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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인더.
Good day, 패스파인더. 자, 오늘 여러분들과 먹어볼 음식은 초코파이인데요. 새로 나왔어요. 오리온 찰 초코파이 인절미 맛이네요. 제가 또 인절미 되게 좋아하거든요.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벌써부터 인절미 smell. Wow, nice, good. 것 같아요. 근데 냄새는 굉장히 인절미 초코파이 맛있어. 초코파이인데 인절미 맛이에요. 끝. 전사님 친구가 있어요. 전사님 고등학교 때 만난 고등학교 친구가 있는데 지금도 친하게 지냅니다. 이 친구가 공부도 잘하고 특히 영어를 잘했어요. 영어를 잘했어요. 어, 공부도 잘하고 어, 왜 얼굴이 잘생겼어요. 일단 뭐 끼리끼리 논다 그러니까 뭐 전사님 친구면은 뭐 안 봐도 뻔하지. 잘생겼을 거 아니에요. 그쵸?
이 뭔 개소리야!
이 친구가 어느 정도로 괜찮은 친구였냐면은 전도사님네 어머니가 그 친구를 보면서 이렇게 얘기했어요. 아, 땡땡이는 나중에 사위 삼고 싶다라고 얘기할 정도로 네, 이 친구는 괜찮은 친구였습니다. 고등학교 시절이 끝나고 대학에 진, 진학을 합니다. 대학에 진학을 하는데 이 친구가 영어를 잘했잖아요. 그 영어랑 관련된 학과를 갔어요. 아메리칸 스타일이 이렇게 뿜뿜 뿜어져 나오는 네, 그런 학과로 진학을 했습니다. 아니 근데 이 친구가 점점 멋있어지는 거예요. 대학을 가더니 멋이라는 것에 눈을 떴어요. 아, 뭐 원래 멋있긴 했는데 더 멋있어지고 있어요. 아, 그냥 막 일단 머리부터가 이제 머리를 딱 기르면서 빠마를 해가지고 빡 넘기는데 아주 섹시하더라고요. 그리고 뭐 바지는 코팅진에다가 어, 신발은 닥터 마틴 신고, 그리고 닥터 마틴 팔 호를 신었어요. 그리고 라이더 자켓. 그리고 나서 딱 나타나는데 와우, 그냥 간지라고 하죠. 간지가 그냥 빵 터져 나오는 거예요. 그리고 어느 날은 봤는데 이 친구가 귀를 뚫었어요. 귀를 뚫어가지고 여기부터 해가지고 철렁철렁철렁 하고 다니는데, 아, 뭐 전도사님은 이제 바로 신학과로 진학을 해서 이제 수도원 생활을 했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멋있게 입고 귀 뚫고 이렇게 한, 딱 나오는 걸 보니까 어, 멋있더라고요. 네, 좀 부럽기도 하고. 이 친구가 이제 오토바이, 오토바이를 사가지고 타고 다니더라고요. 뒤에 여자 태우고. 부럽더라고요. 아, 멋있어요. 오토바이에서 막 내리면서 헬멧 쫙 벗으면 막 내려요. 네, 멋있어요. 그러더니 어느 날부터 담배를 피기 시작합니다. 그 친구들과 어울리면서 담배를 피고 술집을 드나들기 시작해요. 친구들하고 밤마다 술 마시고 오도방구 타고 뒤에 여자 태우고 다니고. 이 친구를 만나서 이제 제가 물어봤습니다. 야, 요즘 교회는 다니냐? 라고 물어봤더니 이 친구, 아니, 안 다녀 라고 대답을 하더라고요. 왜 안 다녀? 라고 물어보니까 이러고 교회를 못 간다라는 겁니다. 자기 귀도 뚫었고 옷 입는 스타일도 그렇고 담배 냄새도 좀 나는 것 같고, 또 금요일 저녁엔 친구들하고 술 마셨는데 뭔가 그 숙취, 숙취도 제대로 되지 않은 것 같은 그런 모습으로 교회를 가면 교회 어른들이 어, 좋지 않게 본다라는 겁니다. 이상하게 쳐다본대요. 그리고 자기를 보면서 더러는 뭐라고 하는 분들도 계셨대요. 그래서 자기는 불편해서 교회 이제 못 가겠다고 하는 겁니다. 자기는 교회는 가고 싶대요. 신앙도 여전히 하고 싶대요. 그런데 자기의 이렇게 변해버린 모습, 그리고 이런 모습으로 교회를 가는 게 불편한 마음에 교회를 못 가겠다라는 거예요. 제가 이제 우리 친구들이나 우리 청년들하고 대학생 언니 오빠들하고 얘기를 해보면은 교회 못 나오겠어요. 교회 이래서 못 가겠어요. 저는 이래서 교회를 안 나가요. 라고 얘기하는데, 그런 이유들을 들어보면은 참 가슴이 아파요. 음, 제가 술을 끊지 못해서, 술을 끊지 못해서 교회를 못 가겠어요. 나는 토, 나는 금요일 저녁에 친구들하고 놀러 다녀요. 그리고 나서 안식일에 교회 가는 게 너무 가식 같아서 못 가겠어요. 교회 가면은 자꾸 귀퉁이에 앉게 되고 오지 말아야 할 사람이 온 것 같고 사람들은 이상하게 쳐다보고 장로님들은 와서 뭐라고 하시기도 하고, 그래서 교회를 못 오겠다라고 말하는 학생 청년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혹시라도 남들이 모르는 죄를 가지고 있어서 남들이 보기에, 하나님이 보시기에 악할 것 같은, 부족한 것 같은 내 모습 때문에 교회 가기가 꺼려지거나 교회에 들어가는 것이 망설여지는 그런 때가 있나요? 다윗도 그러한 감정을 느꼈습니다. 다윗은 사울의 눈을 피해서 도망다니고 있었습니다. 사울은 다윗을 죽이려고 했었어요. 다윗은 도망갑니다. 사울은 다윗을 여섯 번이나 죽이려고 했습니다. 항상 그 위기를 이렇게 저렇게 이렇게 피한 다음에 깨닫습니다. 아, 사울 왕이 날 정말 싫어하는구나. 나를 죽이려고 하는구나. 그래서 그렇게 정들었던 궁전을 떠나게 됩니다. 도망길에 나서요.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볼 역사는 다윗의 그 도망길에 일어난 일입니다. 궁전을 빠져나왔지만 다윗은 어디로 갈지 몰랐습니다. 정말 막막했죠. 어디로 가야 할지 막막했어요. 베들레헴으로 돌아가면은 자신들의 가족이 있는데 왕이 와서 그 가족까지도 해코지할까봐 베들레헴으로 돌아갈 수는 없었습니다. 그렇다고 적국으로 들어갈 수도 없었어요. 적국이니까요. 그래서 다윗이 찾아간 곳은 바로 교회였습니다. 다윗은 교회로 숨어 들어갑니다. 사무엘상 이십일 장 일 절 말씀입니다. 다윗이 놉에 가서 제사장 아히멜렉에게 이르니. 놉이라는 곳이 성경에 자세히는 나와 있지 않지만 놉의 위치는 예루살렘에서 고작 사 킬로미터 떨어진 아나돗이라는 곳과 그 예루살렘 사이에 있는 네, 작은 언덕배기쯤에 있는 제사장 마을이었습니다. 이 사울왕의 눈을 피해서 은신처를 찾아 이 작은 마을 놉으로 숨어 들어갔습니다. 이 제사장은 아히멜렉은 다윗을 보고 겁을 냅니다. 다윗이 놉에 가서 제사장 아히멜렉에 이르니 아히멜렉이 떨며 다윗을 영접하여 그에게 이르되 어찌하여 네가 홀로 있고 함께하는 자가 아무도 없느냐 하니. 그리고 다윗은 여기서 거짓말을 합니다. 다윗은 지금 아히멜렉이 거짓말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왕의 명령으로 비밀 임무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내 부하들도 곧 접선지에서 만날 것이에요. 아, 그런데 내가 지금 급하게 오느라고 먹을 걸 안 가져왔네. 배가 너무 고픈데 떡이나 뭐 이런 거 있으면은 좀 주시오 라고 얘기를 합니다. 뭐 아히멜렉은 뭐 의혹을 품을 이유도 없죠. 왜냐면 다윗은 전 국민의 사랑을 받는 영웅이었거든요. 골리앗을 물리쳤잖아요. 하지만 다윗한테 줄 게 없었습니다. 빵이 있긴 했어요. 그런데 이 빵이 어떤 빵이었냐면은 일반 음식이 아니라 하나님께 바쳐졌던 빵이었습니다. 이 빵이 어떤 빵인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식일마다 제사장은 하나님께 바치는 제물로 밀가루빵 열두 덩이를 제단에 올렸었습니다. 그렇게 일주일 동안 단상에 두었다가 새로운 빵을 올린 다음에 그것을 거두어 먹었습니다. 근데 이 빵은 제사장만 먹을 수 있었어요. 방금 보신 레위기의 법대로 제사장만 먹을 수, 먹을 수 있도록 법이 정해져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규례였어요. 아히멜렉에는 가진 빵이 이거밖에 없었습니다. 가진 빵은 이 빵밖에 없었어요. 근데 이 빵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제사장만 먹을 수 있는 빵이었습니다. 여기서 아히멜렉은 고민에 빠집니다. 저 다윗에게 내가 가지고 있는 이 빵을 주어야 할지, 아니면은 율법대로 이 빵을 내가 먹어야 할지 고민에 빠집니다. 율법을 어기고 배고픈 다윗에게 이 빵을 나눠줘야 할까? 아니면 저 굶주린 다윗을 외면하고 빵을 지켜야 할까? 아히멜렉은 빠져나갈 궁리를 했던 것 같습니다. 아히멜렉은 다윗의 행실에 하자가 있는지 없는지를 알아보려고 했던 것 같습니다. 이때 다윗의 모습은 마치 제사장의 어깨에 팔을 켜 얹고 에이 제사장님 하면서 이렇게 구워 삶고 있는 듯한 그런 모습으로 보여집니다. 에이 제사장님, 여자라고는 본 적도 없는데 어떻게 손을 댈 수가 있겠어요? 보통 여행을 해도 소년들이 여자를 접하기가 쉽지 않은데 어? 지금 나랑 같이 중요한 임무를 하고 있다니까요. 어떻게 여자를, 여자에게 손을 댔겠어요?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결국 다윗은 그 빵을 받습니다. 아히멜렉은 빵을 다윗에게 줘요. 아마 다윗은 개걸스럽게 먹었을 거예요. 배가 무척이나 고팠으니까요. 아히멜렉은 하나님의 법을 지키는 것보다 하나님의 종의 필요를 채우는 쪽으로 선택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다윗은 이러한 아히멜렉에게 어떠한 보답을 했을까요? 보답을 하기는 했을까요? 놀라지 마십시오. 다윗은 이에 대한 보답으로 또 다른 거짓말을 합니다. 사무엘상 이십일 장 팔 절 다윗이 아히멜렉에게 이르되 여기 당신의 수중에 창이나 칼이 없나이까? 왕의 일이 급함으로 내가 내 칼과 무기를 가지지 못하였나이다 하니. 다윗의 신앙이 완전히 흔들리고 있습니다. 거짓말로 해서 빵까지 얻어먹었어요. 그런데 지금 또 거짓말을 합니다. 아, 제가 지금 왕이 특별 임무를 하려고 급하게 나오느라고 무기를 하나도 안 가지고 왔습니다. 혹시 무기 있으면 좀 주시겠어요? 라고 얘기를 하는 아히멜렉은 이러한 다윗에게 골리앗의 칼이 있는데 혹시 가져가시겠습니까? 라고 물어봅니다. 다윗은 와, 그만한 게 어디 있겠습니까? 하면서 그 칼을 받아서 들고 갑니다.
예전에, 예전에 칼과 방패, 갑옷을 거부하고 오직 하나님을 믿음으로써 물맷돌 다섯 개를 주어서 골리앗 앞에 나가던 그 다윗의 모습하고는 정말 상반된 모습이죠. 그런데 미국의 한 유명한 목사님이 이러한 말씀을 했습니다. 다윗에게 그랬던 것처럼 내게도 성전은 하루를 살아갈 빵과 힘, 칼과 갖가지 무기를 얻는 자리다. 교회는 영적으로 굶주린 사람들에게 양식을 제공해 줍니다. 그리고 도망쳐온 사람들에게는 진리의 무기를 공급합니다. 교회는 그런 곳이에요. 교회는 마음이 굶주린 사람들에게, 배고픈 사람들에게 영적인 양식을 나눠주는 곳입니다. 막 도망쳐 나온 사람들에게 이 세상을 살아갈 수 있도록 무기를 나눠주는 곳이 바로 교회라는 것입니다. 옳고 그름에 앞서서 먼저 모두를 사랑으로 포용하는 곳이 바로 교회라고 말씀해 주시고 있는 것입니다. 천년의 세월이 흐른 뒤에 예수님께서는 이 일을, 이 사건을 정확하게 기억하고 계셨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아히멜렉이 한 선택이 옳은 선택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교회는 이런 곳이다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너가 지금 찢어진 청바지를 입고 들어오고 술을 마시고 교회로 왔고 너가 지금 죄된 생각을 가지고 교회에 들어오더라도 교회는, 교회는 그 어떤 것보다 이 교회에 들어오는 사람들에게 사랑을 먼저, 음식을 먼저, 하나님께서 주시는 무기를 먼저 받는 곳이 교회다 라고 말씀해 주시고 계신 것입니다. 교회로 들어오는 발걸음이 혹시나 율법과 전통에 어긋난 모습일 수도 있습니다. 그렇게 들어오는 사람들이 종종 있을 수 있어요. 하지만 그 사람들에 대한 우리 패스파인더 대원들의 자세는 아히멜렉과 같은 자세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혹 그 바람직한, 바람직하지 않은 모습이 내가 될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잠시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혹은 죄로 인해서 물들고 넘어지고 타락했을지라도 우리가 그 넘어지는 땅, 우리가 죄로 물든 상태로 기어서 들어오는 곳은 바로 교회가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 깨끗하지 못한 의복과 깨끗하지 못한 몸과 깨끗, 깨끗하지 못한 마음으로 이 성전에 들어오지만 우리의 주린 심령을 채워주시는 그 사랑에 감사합니다. 세상과 싸워 이길 수 있도록 성령을 가득 채워주시는 그 은혜에 감사합니다. 넘어지지 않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가 혹시라도 넘어지더라도 그곳이 예수님의 품 안이 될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시옵소서. 넘어질 때 비틀거리면서 그 마음을 붙잡고 교회에 들어오는 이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나타낼 수 있도록 우리 패스파인더 대원들의 믿음을 키워 주시옵소서. 한없는 사랑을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바이바이.